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감사의 말씀과 함께 또 최근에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몇 분과 어, 좀 깊이 있는 뭐 대화, 통화를 좀 했습니다. 음, 뭐, 뭐 투자 상담 이런 부분은 아니었고, 어, 그동안의 어떤 투자 성과가 되게 좋지 않아서 좀 어려움을 겪는 부분에 대해서 들어보면서 어떤 문제점이 있었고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차트 심리 이론에 아주 깊숙한 내용까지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어, 이야기를 드리진 않았었어요. 음, 그런 깊이 있는 저의 어떤 이론과 어떤 기법들, 여러 가지 어떤 종목을 찾아내고 list up에서 어떤 타이밍에 이제 투자를 하는지에 대한 기준 부분은 제가 이제 차트 심리 이론에 담아내서 이십 시간의 어떤 강의로, 어, 여러분께 이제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매일마다 팬딩 멤버십에서, 어, 그런 어떤 핵심 주도주들을 미리 대중들이 발견하기 전에 학습을 하는 산업과 종목에 대한 학습과 또 이제 차트 심리 이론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타이밍에, 어, 타이밍을 제시하는 건 아니지만 타이밍의 부분을 기준을 가질 수 있게 하는, 우리가 많은 분들께서 투자하는 분들께서는 그 뭐 매수 부분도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특히나 이제 매도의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론에 대부분 담겨놨고 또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서도 어떤 지점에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이론 바탕으로 제가, 어, 과거에 이제 오랜 뭐 유튜브에서 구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그룹주의 어떤 고점을, 어, 말씀을 드렸었고, 또 이차전지 업종이 모두가 이제 환호하고 모두가 막 엄청난 그 환희에 차서, 예, 가즈아를 외칠 때 보수적인 의견을 드렸는데 그 지점이 고점이었던 거를 확인하셨습니다. 반도체 역시도 엄청난 그 사이클의 어떤 그 상승 흐름을 타는 그런 가운데 속에서도, 음, 보수적인 의견을 드렸고 그 지점이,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어떤 고점권을 형성하고 많은 반도체 기업들의 고점권을 형성했습니다. 반대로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저점 권역에 대한, 어, 그 이론적 학습들을 시켜드리면서 바이오 많은 종목들을 바닥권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기준에 대한, 어, 학습을 해드렸고, 그리고 지금은 바이오 업종이 고점을 형성한 부분은 아니다라는 걸 이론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업종도 지금 현 시점에서는 바닥권 형성의 가능성들, 기존의 부분들을 설명을 드려왔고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신규 이 멤버십 분들, 이렇게 연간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음, 앞으로 이제 그 새롭게 성장하는 섹터들이 몇 가지가 있죠. 예. 그 섹터의 대표주들이 지금 바닥의 형성 과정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제 국내 장세 흐름이, 어, 우호적인 방향으로 경제 흐름을 좋지 않지만, 어, 성장 섹터의 주요 기업들은 좋은 어떤 흐름들을 낼 걸로 보여지고 있고, 연초부터 그런 모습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미리 학습을 통해서 바닥권에서 어, 매수할 수 있는 확신과 기준을 가질 수 있다면, 어, 높은 수익률을 내는 건 당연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 드리고 같이 학습할 수 있는, 어, 데일리의 공간이다, 또 위클리의 어떤 공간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가입하신 분들, 또 연간에 또, 음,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어, 매우 저에게는 특별한 분들이고 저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매우 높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주 깊숙하고도 저의, 어, 전업 투자를 통해서 했던 그런 과정들과 이론들을 정리한 것들이죠. 예, 그래서 저도 매일마다 학습하는 부분들을 공유를 드리고요. 그런 걸 통해서, 어, 자신감과 확신과 그리고 매수와 매도라는 기준을, 어, 가지실 수 있도록, 예, 그런 것들을 무장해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까지입니다. 이월 이십사일까지 요 신규 회원 대상으로 연간 멤버십의 할인 이벤트를 이제 종료를 하니까요. 요 부분들, 어, 꼭, 예, 활용하셔가지고, 어, 함께 일 년간, 어, 국장을 비롯한 제가 이제 미국 주식 핵심 기업들에 대해서도 콘텐츠를 추가했고 코인에 대해서도 콘텐츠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의 바닥권 성장 섹터, 제가 이제 이월 한 달 동안 그 나눔인사이트의 이제 주주 스터디를 제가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제 그 깊이 있게 이제 분석 작업들을 한다고, 어, 그 여력이 좀 없었습니다. 예, 그만큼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 또 발견한 것들, 어, 낮은 주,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낮은 주가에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예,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어, 분석하고 있었고, 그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적으로 같이 학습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 공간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큰 희망과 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주식 투자에 대해서 많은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통화를 해보면서 느낀 부분들은, 아, 자신감이 좀 결여돼 있으시구나 하는 것들을 많이 느꼈고요. 어, 제가 보다 주식 투자에 여러분들에게 자신감과 또 확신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리고 제 자체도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 이유는 저는 뚜렷한 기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같이 학습하는 공간을 제공하는 시간을 어, 밴딩 멤버십을 통해서 가지도록 하겠고요. 뭐 여담이긴 하지만 어, 제 이제 뭐 가족분들도 예, 가입이 돼 있으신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만큼 어, 저는 이 과정들이 이 과정들이 그냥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 차원이 아니라 말 그대로 제가 기치로 내세우는 그 동행이라는, 저와 제 가족 그리고 여러분들은 뭐 그런 가족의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보면요. 음, 이번에 이제 그 코인 오프라인 강의도 제가 이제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대면을 하면서 아, 많은 분들이 음, 그런 어려움과 그런 고민들을 갖고 계시고 또 이제 열정도 갖고 계시구나 하는 것들을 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들이 보다 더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동행의 과정들을 거쳐야겠다. 예, 이런 생각들을 어, 더욱더 다지게 됐고요. 그리고 노후에 대한 부분들, 퇴직 이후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어, 저는 던업 투자를 통해서 지금의 자리에 올라왔고 어, 그만큼의 이제 이론을 정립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퇴직 이후에도 투자로서 어, 안정적 성장 흐름을 가질 수 있도록 노후에 대한 걱정을 어, 낮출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투자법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위험스러운 방법도 아니고 되게 학습을 통해서 안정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론들이라는 측면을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뭐, 어, 절대 투자를 위험스럽게 하면 안 된다는 그 중심의 코어에 있는 그 기준점은, 철학은 어, 저 또한 가지고 있으면서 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방식으로만 이야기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뭐 예를 들면 잡주 같은 거 막 차트만 막 좋은 모습 나오고 어, 막 수익률이 높게 나올 거라는 어떤 그런 막 기대감만 가지는 그런 기업에 대한 분석, 투자는 전혀 하지 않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어, 건강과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는 투자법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음, 좀 내가 나이가 있어서 뭐 이런 어떤 말씀을 하셔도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내일까지 이벤트니까요. 많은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이 어, 저와 함께 동행하는 그룹에 탑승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올해는 바닥권 성장 섹터에 어, 지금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올해도 힘찬, 벌써 이월이네요. 예. 어, 힘찬 수익 어떤 과정을 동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